LG전자는 지난 26일 에티오피아 아디스아바바에 있는 LG 코이카 희망직업훈련학교에서 제7회 졸업식을 가졌다고 28일 밝혔습니다. 희망학교는 LG와 코이카가 에티오피아 정부 등과 함께 2014년 개교한 청년 교육기관입니다. LG전자는 전기전자와 IT 분야 기술교육을 무상 지원하고 있으며 지난해까지 누적 400여 명을 배출했습니다. 취업이나 창업률도 100%에 달합니다. LG전자는 물론 IT 기업에 취업하고 새로운 사업을 벌이는 등 사회 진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7회 졸업생은 63명입니다. 에티오피아 테샬 베레차 노동기술부 차관과 강석희 주에티오피아 대한민국 대사, 하영재 월드투게더 부회장과 LG전자 윤대식 대외협력 담당 전무 등 인사가 참석해 축하했습니다. LG전자 중화서비스법인에 취업한 졸업생 솔로몬 젠베루는 LG 코이카 희망직업훈련학교는 내 삶의 가장 큰 터닝 포인트로 Life's Good은 LG전자의 모토일 뿐 아니라 실제로 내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켰다며 앞으로는 소프트 엔지니어의 꿈을 실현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